말고.
원샷.
맛있어.
점점 늘어나. 내가 항정 왼쪽에 갈.
이게 에스프레소 먹는 거래. 동그랗게 젓지 말고.
어,
진정말.
원샷.
조금씩 마시는 거.
어, 맛있어.
카라멜 같지? 그러니까 원래 크림이랑 카카오.
음. 이게 피에노.
피에노. 이거 먹고 200원. 맛있지? 모카 맞죠?
네. 근데 나 이게 더 맛있어. 네, 달달해서.
이 스프라파자토는 여기서 우유만, 아니, 크림만 뺀 거.
음,
응. 이거 그냥 여기. 아, 크림 먼저 한 거 봐. 퍼먹어.
음, 맛있다. 점점 늘어나. 저기요.
네.
오른쪽이 목살, 가운데가 항정, 왼쪽이 갈비입니다. 맛있게 잘라드릴게요. 네. 아예 다 취소인가요? 변경이신가요?
네, 도넛 하나를 종류만 변경하려고. 이거 피스타치오 트리 하나랑 그 하나 추천해 주실 수 있어요?
여기는 생긴 지 1년 안 됐어요.
아, 이게 제일 비싼. <laughs> 네, 크기도 크고 거기서 만든 거를 아침에 픽업해서 가지고 오는 거.
아, 진짜? 네.
그쵸?
신기하다.
우와. 응. 우와. 완자가 어딨어요? 아. 근데 면이 어딨지?
팽이버섯은 좀 찢어야겠어. 아, 뭉쳐요.
마라탕보다 좀 연한 것 같아요.
고추기름 근데 타면 빨개질 것 같아.